이 영상이 널리 퍼지기 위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는 솔로 십 기 정숙에게 팽당해 법정 다툼까지 벌이고 있다는 남성의 사연이 전해졌다. 제보자는 보배드림에 글을 공개했다. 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자유게시판에 편하게 작성해봅니다. 저는 얼마 전 친구들과 모임 후 집으로 귀가하기 위하여 택시를 잡는 중 술 취한 한 여성과 남성이 나이트클럽에서 나와 제가 타려는 택시를 갑자기 뒷문을 열고 탑승하려는 여성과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는 택시 앞문을 열고 타려고 하고 있었고 일행 친구에게 뒤에 타라고 안내하는 중 갑자기 발생된 상황이라 저희가 탑승할 택시이니 뒷차를 타라고 말하는 중 갑자기 술 취한 여성에게 귀싸대기를 맞았습니다. 말로 어느 정도 화를 냈고 그 여성은 총 육에서 칠 번이 손지검의 팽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는 본인이 경찰도 불렀고 본인 담당 변호사도 있다며 다 부르겠다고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며 있는 욕, 없는 욕을 다하고 난리를 치더군요. 저와 일행은 술도 거의 먹지 않았고 기분이 몹시 나쁘고 똑같이 해주고 싶었지만 쌍방에 걸리기 싫어 어떠한 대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주변 건물 씨씨티비에 모두 확보되어 있고 저는 당연 일방적 팽 피해자로 경찰서에 진술, 조사 중에 있습니다. 물론 술에 취해서였겠지만 정말 사람으로서 인성이 거의 쓰레기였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에게도 말했지만 분명히 어디선가 안면이 많게 느꼈고 아무리 기억해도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혹시 아는 사람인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결론은 어제 티비를 보다가 알았습니다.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예고가 나오는데 대구 출신으로 나는 솔로에 출연한 여성이더군요. 저랑 시비가 있었던 어디서 본 사람 같은데 아무리 기억해도 기억이 나지 않다가 티비에 얼굴이 나와서 답답함이 해소되니 속 시원하면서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친구랑 이 사실을 공유하던 중 또 다른 제 친구는 이 사람의 차량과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그때도 엄청난 난리를 치면서 욕설과 행패로 눈에 보이지도 않을 단순한 접촉사고인데 칠십만 원 돈을 뜯겼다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정말 인성 쓰레기 같은데 이분 제대로 벌받거나 모욕을 받아 반성하게 할 방법 없을까요? 이상 제보자의 글이었다. 또 제이티비씨 사건반장에서 십 기 정숙의 팽사건을 다루었다. 지난해 시월 삼일 대구에서 귀가하려고 거리에 서있던 한 택시의 앞문을 열었다. 그런데 이와 동시에 술에 취한 여성과 남성이 같은 택시의 뒷문을 열었다. A씨가 두 사람에게 내가 먼저 잡았으니 뒷차를 타세요 라고 하자 여성은 다짜고짜 A씨의 뺨을 때렸다. 뺨을 육 대나 맞은 A씨는 증거를 남겨야겠다는 생각에 당시 상황을 녹음했는데 녹취록에는 녹음해라 엑스엑스엑스엑스야 해봐라 라며 여성이 소리 지르는 정황이 담겼다. 곧 출동한 경찰이 그만하라고 말렸지만 여성은 소송할게요 라며 막무가내로 욕설을 이어갔다. 이후 A씨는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다가 상대 여성이 합의할 의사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연락처를 받아왔다.
하지만 여성은 나중에 태도를 바꿔 A씨에게 전화해 벌금 백만 원 정도만 내면 된다고 하니까 그냥 벌금 받고 치우겠다 고 당당하게 말했다. 이후 여성은 또 한 번 태도를 바꿨다. 그는 갑자기 A씨에게 전화해 죄송하다. 제가 술을 많이 마셔서 실수했다 고 사과했다. A씨가 첫날 통화할 땐 왜 그렇게 벌금 받고 치우겠다고 얘기했냐 고 하자 여성은 제가 씨씨티비를 못 봤는데 보고 나니까 되게 죄송하더라. 제가 그 정도로 팽 한 줄 몰랐다 고 말했다. 여성의 태도에 황당했던 A씨는 합의를 거부했는데 이후 티비를 보다가 우연히 여성의 정체를 알게 됐다. 그는 나는 솔로에 출연했던 십 기 정숙이었다. 그전까지 A씨는 여성이 유명인인지 전혀 몰랐다고 했다. A씨는 정숙에게 당신 같은 사람이 티비에 나와서 웃고 활동하는 게 상당히 불편하다 며 정식으로 사과받고 싶고 그렇게 못하겠다면 티비에 안 나왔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A씨는 자신의 피해 사실에 대해 인터넷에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 이를 본 정숙은 A씨에게 연락해 당신 글 때문에 시끄러워져서 밖으로 못 나간다 며 글 때문에 광고도 취소돼서 팔천만 원 손해봤다 고 따졌다. A씨가 당신 같은 사람은 방송 안 나왔으면 좋겠다 고하자 정숙은 연예활동을 하지 말라는 건 내 직업에 간섭하는 거 아니냐 고 화냈다. A씨는 정숙이 방송에서 하차하거나 티비에 안 나오면 팽 사건을 합의하려고도 생각했지만 이 통화를 끝으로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다 고 전했다. 이 사건으로 정숙은 지난해 십이월 팽, 재물손괴, 모욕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고 지난 오월에 첫 재판이 있었으나 정숙이 불출석하면서 재판은 미뤄진 것으로 전해졌다. 이외에도 정숙은 최근 가짜 명품 판매 의혹도 불거졌다. 앞서 사건 반장은 지난달 이십팔일 방송을 통해 십 기 정숙이 주최한 자선 경매 행사에서 이백이십만 원 명품 목걸이를 낙찰받았으나 이후 가품임을 확인했다는 제보를 보도했다. 정숙이 판매한 목걸이, 팔찌 등의 감정가는 실제 낙찰가의 절반 수준인 것으로 밝혀지며 낙찰자들은 정숙을 사기 혐의로 고소했다. 정숙은 이에 대해 이미 무혐의로 끝난 사건이라고 주장했으나 이 사건은 검찰에 송치됐으며 몇몇 고소건은 경찰 수사 중으로 알려졌다. 논란이 계속되자 정숙은 방송이 예정된 프로그램에서도 모습이 사라졌다. 앞서 정숙은 지난달 삼십일일 방송 말미에 예고편의 모습이 담겼으나 지난 오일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 측은 칠일 방송되는 육백오십이 회에서 십 기 정숙의 출연분을 통편집해 내보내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한편 정숙은 돌싱 특집으로 꾸며진 나는 솔로 십 기 출연자로 방송 당시 내 자산은 오십억 규모라는 고백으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나는 솔로 십 기 종료 후에도 정숙은 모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부동산 투자로 자산이 이백억으로 불어났다 라고 주장했다.
죄송한데 왜 저희가 그 못 봤습니까?
자, 지금 저런 모든 사항을 저희들이 공지사실을 넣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욕설을 하고 했다는 것을.
그 사람은 기사가 근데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짜.
아, 아무튼 죄송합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제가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너무.
저는 솔직히 그날 같은 행위를 처음 당해봤어요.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저도 그런 적은 없었거든요. 그건 믿으신지 알겠지만 저도 그 처음인데 저 얘기하면 뭐 핑계밖에 안 되고 하니까 그냥 죄송합니다 말밖에는 뭐.
첫날에 통화할 때는 근데 왜 그렇게 반응을 하셨죠?
아니, 그 제가 그거를 못 봤어요. 씨씨티비를 못 봤는데 보고 나서 이제 아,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제가 보기 전에 몰랐거든요. 근데 보고 나니까 이게 죄송하더라고요.
뭐 그런 거 좀 그냥 난 벌금 내고 치워질련다.
저는, 저는 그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 제가 그 정도로 이렇게 했는지는 몰랐는데 제가 좀 많이 제, 죄송하게 잘못했더라고요.